안녕하세요. 모둠채소입니다. 오늘은 3월 20일, 미국 시간 3월 19일, 즉 오늘이죠. FX 테크에서 니오에 대한 기사가 나와서 니오 주가 전망을 하는 기사가 나와서 읽어보겠습니다. 제목은 니오 주가 예측. 니오가 다른 전기차 주가가 폭락할 때 니오도 같이 또 떨어졌다 라는 것입니다. 키포인트입니다. 뉴욕에 상장된 니오 증시가 6.99% 하락해서 계속적으로 투자자들을 머리 아프게 했다. 목요일에 큰 폭으로 하락한 것은 전기차 섹터에서 니오뿐만이 아니다. 분석가들에 따르면 전기차 분야가 2021년에 들어서 이렇게 힘들지만 long-term으로 본다면, 장기간으로 본다면 아주 좋은 섹터이다. 본문입니다. 뉴욕에 상장된 니오는 2020년에 폭등했으나 2021년에는 혈색이 안 좋았는데, 로지가 혈색이 좋다는데 not이 붙었으니까 혈색이 안 좋은데 이거는 중국 기업으로서 이렇게 안 좋다. 왜냐면 미중 분쟁으로 해가지고 언제 미국 증시에서 퇴출될지도 모르고, 그래서 지금 홍콩으로 다 2차 상장에서 도망가고 있는 중이죠. 목요일에는 6.99% 하락해서 주가가 한 주당 4.61달러였다. 주식은 50일 이동평균 가격보다 미치며 200일 이동평균 가격 정도인 40.94달러에 거래되고 있다. 니오는 2021년 초반에 22% 하락했고 2021년 1월 말 가장 높았을 때 66.99달러에 37% 하락했다. 그러나 니오만 전기차 섹터에서 이렇게 하락한 것이 아니다. 테슬라는 6.3%, 93% 하락했고, 샤오펑은 3.13% 하락했고, 리오토는 1.45% 하락했다. 테슬라는 연초보다 10% 하락했으며 이 테크 기술주 매도세로 인해서 변동성이 커졌다. 또 다른 폭락한 주가로는 CCIV가 있는데, CCIV는 루시드 모터스와 합병을 해서 IPO를 했고, 그래서 목요일에 8.81% 하락했습니다.
그래서 목요일에 주가는 이렇게 하락을 한 거죠. 이 주가 하락의 이유는 미국의 10년물 국채 금리 상승으로 인해서 이렇게 하락을 한 겁니다. 장기간의 투자자들은, 그러니까 이 투자를 해서 장기로 보고 있는 사람들은 현재가 니오에게 대단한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, 월스트리트 분석가들도 이런 상승을 예상하고 있습니다. 니오 12개월 평균 가격 목표는 57.57이며 어떤 분석가들은 더 낙관적으로 보고 있습니다. 더 오를 거라는 거죠. 니오 주가 전망을 밝게 하는 몇 가지 요소가 있는데, 하나는 2022년까지 여러 개의 신차가 나올 것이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엄청나게 빠른 충전, 그리고 또 이 배터리 교체 시스템도 지금 만들고 있죠. 그리고 100달러 한 달에 100달러 하는 자율주행 구독 서비스, 이렇게 해서 앞으로 니오 주가는 더 오를 수 있다고 이 기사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. 지금 전기차 시장은 대충 몇 개만 보면은 테슬라는 일단 자율주행을 full self driving 서비스를 시작을 하고 있고, 여러 군데 좀 사고가 나긴 하지만 그래도 계속적으로 레벨 2 자율주행 기술을 계속 올려가고 있습니다. 또한 스페이스X 그 스타링크를 통해서 인터넷으로 연결을 해서 자율주행을 하려고 시도를 하고 있고, 이건 제 생각인데 뉴럴링크를 통해서 인간과 어쩌면 자동차와 연결해서 더욱 자율주행에 다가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바이두는 스마트 도로를 구축해서 도로와 차량과 상호 소통을 해서 완벽한 자율주행으로 좀 다가가는 중이고요. 근데 이렇게 하려면 시간은 걸리지만 이렇게 각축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. 여기서 또 다른 람보르기니, 폭스바겐 이렇게 치고 올라오는데 니오가 잘 살아남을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만 모둠채에서의 방송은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